반갑습니다. 오씨네학교 오종현입니다. 오늘은 방문자가 많은 블로그와 매출이 많은 블로그 요 두 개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블로그 마케팅을 하면서 가장 많이 착각하시는 것 몇 가지를 얘기해 보면, 방문자가 많은 거랑 매출이 많은 블로그랑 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거나, 혹은 자주 쓰면 방문자가 늘어나는 거 아니야? 혹은 좋은 글을 쓰면 노출이 잘 되는 거 아니야? 혹은 정보성 글을 쓰면 노출이 잘 된다. 마지막으로 링크 자주 달면 블로그 죽던데? 라는 오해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요 오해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려고 해요. 일단 방문자가 많으면 매출이 올라간다. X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플루언서나 혹은 취미로 블로그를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잠재 고객이 구매할 만한 키워드를 사용해야 됩니다. 만약에 저같이 온라인 마케팅 하는 사람이 디지털 마케팅 요런 키워드로 블로그를 쓰는 거랑 가리비 찜 관련돼서 블로그 글을 쓰는 거랑 방문자 어디가 많겠습니까? 당연히 가리비찜이 훨씬 더 많겠죠. 그런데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는 방문자가 많은 가리비찜을 써야 될까요? 혹은 방문자가 적은 디지털 마케팅을 써야 할까요? 당연히 디지털 마케팅을 써야 합니다. 그러니까 방문자랑 매출은 결과적으로 어떤 키워드를 썼냐와 관련이 있고요. 조회수 많은 키워드를 쓰면 방문자가 올라가지만 그 조회수 많은 키워드가 매출과 관련이 없으면 방문자는 오르지만 매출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매출과 연관성이 높은 키워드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수에 맞는 키워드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야 노출이 됩니다. 내 블로그가 힘이 세 이러면은 막 조회수 많고 인기 있는 키워드를 써도 되지만 내 블로그 지수가 낮아 그러면은 방문자가 많은 키워드를 잡기보다는 지수에 맞는 키워드를 잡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주제가 다른 방문자를 부러워하시는 분들 있으신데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리비찜 디지털 마케팅 예를 들었다시피 당연히 가리비찜이 훨씬 더 많은 조회수를 가지겠죠. 그렇다고 디지털 마케팅을 주로 운영하는 제가 와, 저 가리비찜 운영하는 블로그는 왜 저렇게 방문자가 많지? 와, 부럽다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방문자는 적지만 매출을 올리기 때문이죠. 다음으로 자주 쓰면 방문자가 늘어난다 라는 것은 일부는 맞고 일부는 맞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제가 맞고 또 지수에 맞는 키워드를 선택해서 자주 글을 쓰면 오, 이는 좋은 거죠. 일 일 일 포스팅, 다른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블로그 지수에 맞다면은 이는 너무나 좋은 방법인 거죠. 그러나 자주 쓰기 위해서 짧고 정보가 없는 글을 계속 쓰게 되면은 이는 오히려 블로그에 마이너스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짧고 정보가 없는 글, 보통 우리가 일상글이라던가 혹은 주제를 벗어난 정보성 글 이런 것들을 쓰기보다는 자주 안 쓰셔도 돼요. 주제가 맞는 글을 쓰시되 노출을 위해서 지수에 맞는 키워드를 선택해서 포스팅을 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좋은 글을 쓰면 노출이 잘 된다 라고 하는 뭔가 우리는 추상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사실은 블로그에 좋은 글을 쓰라고 하는 것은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 말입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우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이런 글을 쓴다면 매출이 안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블로그에 좋은 글을 썼어요. 와, 이 글 완벽해. 그리고 나는 이 블로그에서 모든 걸 얻었어. 그리고 블로그를 이탈해버려. 이렇게 되면 사실 글 자체는 좋지만 우리의 매출은 안 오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홍익인간의 정신으로 좋은 글을 썼지만 매출은 올라가지 않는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또한 지수에 맞지 않으면 좋은 글이라도 노출이 안 됩니다. 제가 블로그를 막 시작을 하고 나서 디지털 마케팅이라든가 퍼포먼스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필살 좋은 글을 썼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저는 블로그를 막 시작했는데 그런 키워드가 노출이 될까요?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맞지 않으면 좋은 글이라도 노출이 되지 않는다. 그리고 좋은 글보다는 나에게 필요한 글을 써야 됩니다. 앞에서 글이 완벽하지 않아. 그래서 내가 필요해. 그래서 블로그에서 이탈하지 않고 내 홈페이지까지 오게 하는 요런 내용이 중요하고요. 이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수에 맞는 키워드, 앞에서 지수가 맞지 않으면 좋은 글이라도 노출이 되지 않는다고 했으니 지수에 맞는 키워드를 기반으로 글을 쓰시라. 그러나 너무 완벽한 게 아니라 내가 필요한 글을 써야 된다. 자, 이제 정보성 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정보성 글을 쓰면은 노출이 잘 된다 라고 오해하시는데 사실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보성 글이라고 하는 것이 정확하게 어떤 글인가 이 정의 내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우리가 추상적으로 아, 좋은 글, 상업적이지 않고 업체명이 없고 링크도 없고 정보를 다룬 그런 글이 정보성 글이다 라고 우리가 가정을 해봤을 때 어차피 아무리 좋은 글이라도 지수가 맞지 않으면 노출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정보성 글이 노출이 잘 된다가 아니라 지수에 맞는 키워드로 정보성 글을 썼을 때 노출이 잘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블로그 글이 유익해. 오케이, 너무 좋은 정보야. 그리고 블로그를 이탈해버렸어. 이러면 의미 없는 거죠. 왜 씁니까? 우리가 홍익인간도 아닌데. 또 하나, 정보성 글은 매출과 관련이 없어요. 아무리 좋은 정보성 글을 쓴다고 하더라도 매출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이는 시간 낭비만 하는 거죠. 내 사업의 매출을 올리는 글을 하나 써도 지금 시간이 부족한 판에 매출과 관련 없는 그런 정보성 글만 쓴다. 아, 이거는 너무 아깝죠. 그리고 방문자를 늘리기 위한 글은 블로그 지수를 높이는데 상관이 없습니다. 나는 마케팅을 다루는 사람인데 계속 가리비찜, 소라찜, 조개찜 이런 것만 써. 이는 방문자는 어떻게 늘릴 수 있겠지만 내가 원하는 곳의 지수를 늘리는 데는 쉽지 않다. 그리고 정보성 글은 매출과 상관이 없다. 그래서 굳이 안 써도 된다. 마지막으로 링크를 달면 노출이 안 된다, 이런 루머가 있는데 어, 그렇진 않습니다. 링크를 달아도 노출에는 영향이 없고요. 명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링크를 달아야 매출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다만 몇 가지 주의를 해야 되는데요. 제휴 마케팅 같은 링크들은 이왕이면 안 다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링크를 안 달면 우리는 마케팅 성과를 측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링크를 꼭 달아야 매출 돌릴 수 있지만 마케팅 성과도 측정할 수 있다. 그래서 나뿐만 아니라 체험단에도 마케팅 체험단을 요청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링크를 무조건 하단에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상단에 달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쫄지 말고 링크는 적극적으로 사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케팅 성과를 측정하기 위해서 유티엠 파라미터라고 하는 추적 코드를 함께 써주신다면 좀 더 성과를 올릴 수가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블로그 마케팅을 하면서 많이 하는 착각들, 방문자가 많아도 매출이 안 늘어갈 수 있다. 자주 쓰면 방문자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좋은 글을 써야 매출이 올라간다. 그리고 여기서 좋은 글은 그냥 글 자체가 완벽한 게 아니라 블로그 글을 보고 나를 필요로 하고 그래서 내 홈페이지까지 유입되는 요게 중요하다. 매출과 관련 없는데 굳이 정보성 글을 써야 되냐. 링크는 매출을 올리는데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그래서 링크를 꼭 활용해라 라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